지난 십오 일에 한전 동해안 신가평 특별대책본부가 홍천지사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사업과 관련해 한전에서는 강행하겠다는 입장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이슈앤토크에서 이에 대한 지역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네, 남궁석 홍천군 송전탑 반대대책위원회 위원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지난 십오 일 기자회견에 지역의 기대가 이 컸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현 상황을 위원장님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저기 한전 그 상황이요.
네, 네, 네,
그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제 십이월 구일 날 홍천군에서 의회하고 어 같이 입장 표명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대응 기자회견을 한전이 이제 거기에 답을 줬어요. 답을 줬는데 아, 저희들이 뭐 기대도 별로 안 했지만 또 내심 기대한 바도 있었는데 아, 역시 기대에 어긋났습니다.
네, 네, 네,
입지선정위원회 날짜만 연기했을 뿐이지
네,
홍천군과 의회에서 요구한 사과라든가 거기에 대한 답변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밟고 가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판단이 됐습니다.
네, 네. 이에 대해서 성명서도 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역 주민들께서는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예, 일단은 지역 주민들은 작년 유월 오일 날 어, 처음으로 이제 이것들을 알았는데 그 전부터 한전이 사람들을 그 물품이나 경품 뭐 이런 거를 회유를 한 일 년 반 동안 하면서 주민도 모르게 입지 선정위원들을 또 주민도 모르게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 사람들을 데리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부터 회의를 십구 년 오월까지 오 차례 정도 했는데 비밀리에 하고 또 회의의 내용을 밖으로 유출하지 못하도록 다 수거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회의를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주민들이 전혀 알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작년 유월 오일 날 주민 사십 명이 가서 경과대역을 통과시키는 걸 무산시켰습니다.
네,
왜 무산시켰냐면은 강원도에서 그중에서 홍천이 가장 많은 철탑이 세워지고 피해 세대도 삼천칠백이십사 세대가 될 만큼 가장 많습니다.
네, 네,
그 사실이 알려진 뒤로 홍천에서는 군도 그렇고 의회도 그렇고 모든 주민들이 격앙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러한 것들을 그냥 밀어붙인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주민들께 미치는 건강권 그리고 또 이 재산권에 영향을 분명히 미치기 때문에 한전에서는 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경과 대여관을 선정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한전에서 그 십오일 날 기자회견에서 최소 피해를 주는 경과대역을 뭐 선정하겠다 그렇게 했지만 사실상 에, 이러한 경과대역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왜 그러냐 하면 한쪽 마을에서 다른 마을로 이동하면 그쪽 마을도 반대를 하니까요.
네.
실제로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한전과 홍천군이 그래도 좀 같은 뭐 국가기관이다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해봤는데 어, 홍천군 안에서 좀 움직이는 경과대역을 지역에 설명을 하니까 다 거부당했습니다.
네. 네.
그렇게 이제 거부당한 걸 가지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이것들을 우리가 왜 믿지 못하고 그러면 작년부터 거의 일 년 육 개월 동안 한전이 주민들을 갈등을 일으키고 분열을 일으켜서 대책을 약화시켜가지고 해쳐버린 다음에 자기네 뜻대로 하겠다는 그런 게 드러났거든요.
네. 네. 네.
횡성 가서 홍천으로 간다 그러고 홍천에서 횡성으로 간다 그러고.
네. 네.
그러니까 믿지 않아요, 우리는.
일부 구간에 대해서는 지중화를 해줄 것을 군의회에서도 요구했는데요. 이것은 어떻게 됐습니까?
어, 저희들은 이제 그 조금 이제 질문이 약간 에, 틀리긴 한데, 지중화를 일부 구간을 이제 요구한 게 아니라 홍천에서 홍천을 거쳐간다라면은 지중화를 해달라.
네. 네, 네.
그것까지도 우리가 백지화로 에, 받아들이겠다.
네.
어, 이런 거였습니다.
네. 결과는 나왔습니까? 지중화가 가능하다고 답은 얻으셨습니까?
아, 한전에서는 어, 형평성 문제 들고 나오면서 어렵다고 그랬습니다.
네.
이 기자회견을 한 특별본부장님은 작년에 대책위하고 간담회 할 때 지중화도 할 수 있느냐라는 권한이 당신한테 있느냐 물어봤더니 그 특별본부장도 권한이 있다고 답을 해줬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십오일 날 할 때는 형평성 문제를 들고 나오면서 예, 할 수 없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남궁석 위원장님, 한전에 요구하는 주민들의 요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끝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 주민들이 한전에 요구하는 거, 더 나아가서 정책을 수립하는 산자부나 산자위원회에다 요구하는 것들은 지금까지 입지선정위원회라는 거를 만들어서 진행된 것들은 전부 다 원천 무효하고 오백 킬로볼트 그 사업에 대해서 백지 상태에서 다시 논의하자, 시작하자 이겁니다.
네. 네.
입지선정위원회는 송전탑을 꽂는 고고, 경과지, 경과대역만 선정하면 해산되는 기구이기 때문에 거기에선 지중화라는 것도 논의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냥 원천적으로 모든 거를 무효화하고 새롭게 하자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남궁석 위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애쓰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